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자, 좌표 평면에서 포물선 y제곱 equal 8x, y제곱 equal 4px에서 p값이 2가 되죠. 그죠? 자, 포물선에 접하는 두 직선 L1, L2의 기울기가 각각 M1, M2가 되는데 M1, M2는 2차 방정식의 서로 다른 두 근이라 그랬습니다. 자, 2차 방정식 보니까 2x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 equal 0 인수분해가 되죠. 그쵸? 너무 좋은 2차 방정식이에요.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 나오잖아요. 그쵸? 2x 마이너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equal 0이니까 두 근이 뭐냐면은 2분의 1이 하나의 근이고 1이 하나의 근인 거죠. 이게 M1이고 이게 M2인 거죠. 자, 우리는 이런 걸 알고 있죠. y제곱 equal 4px에서 기울기가 m인, 포물선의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죠? y는 mx 플러스 m분의 p 이런 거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. 자, 이 포물선에서의 p값은 얼마죠? p값은 4px에서 2가 되네요. 그죠? 그러면 첫 번째 m이 얼마일 때? 2분의 1일 때. 그때 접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되냐면 y는 2분의 1x 플러스 2분의 1분의 2니까 4가 되네요. 그죠? 두 번째로는 m이 1일 때가 있겠죠. 1일 때. 1 대입시키니까 y는 x 플러스 2가 됐네요. 자, 문제에서 구하는 건 뭐죠? L1과 L2의 교점의 x좌표는 같으니까 이것과 이것의 교점의 x좌표예요. 둘을 갖다 놓고 풀면 되죠. 그쵸? 2분의 1 x 플러스 4 equal x 플러스 4 이렇게 x 플러스 2죠. 이항시켜서 x는 2분의 3x고 2분의 1x죠. 그쵸? 이항시키면 2가 나왔으니까 그러므로 x값은 4가 되네요. 교점 x좌표 값이 4입니다. 답은 4번입니다.